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TV 게임즈입니다. 네, 저번에 제가 프롤로그를 끝냈었죠. 네. 이번에는 제가 키워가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.
제가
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군. 준비야. 이번 우리 모험을 도와줄 친구를 잊은 건 아니겠지? 함께요. 시작. 와, 36.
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?
모험을 떠나볼까?
이야! 이야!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?
전혀 나오네 진짜.
너희들은 날 숨기게 될 거야.
너희들은 날 생기게 될 거야. 야, 목소리 장난 아닌데?
새로운 영역을
휴, 위험할 뻔했네. 다행이야, 그리. 저번은 좀 더 강해져야 할 것 같아. 이리 와봐. 영웅. 대박.
자, 모험을 떠나볼까?
와우. 난 모험을 시작해서 어쩌고저쩌고. 내게는 이 영웅 너를 알고 어쩌고저쩌고. 와, 26%가 나왔어. 와우. 너무 빨리 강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아까부터 먹는 걸 들어가자. 3만 더 있어.
자, 모험을 떠나볼까?
여기. 오, 저 창이 뭐야? 아, 또 있어. 안내를 선택하는데 어쩌고저쩌고. 오, 오케이. 그러면 이제 제가 키우는 거 갈게요.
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.
열쇠. 오, 한 번에 110개. 골드가 2만 개. 와우! 짱 많아. 감사 특별 선택권. 저는 태워할래요.
어리석다.
특성 방어구는 생각나는 게 없죠? 아, 뭐 할까요? 메이, 세인, 블랙로즈, 백룡 여기 있다. 백룡. 백룡 좋아. 한꺼번에 전격을 하고 가지고 전격이 나오는 거지?
잘 해내고 알았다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.
네. 자, 이제 맡기자.
어리석다.
자, 이제 얘네 넣자. 백룡도 넣자.
아이!
백룡만 지금 육성인데.
어리석다.
해제하고요. 이렇게 대검도 켜주고.
오.
어리석구나.
뭐야. 아, 10분이네. 뭐 할까?
한꺼
어머머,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.
네, 이제, 뭐야, 씨. 가자. 너라, 아, 이 노래 언제 들었지?
제가 필요한 곳이
와, 한 번에 들었어.
한꺼번에 덤벼보라고. 차이.
우와.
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?
한꺼번에 덤벼보라고. 한꺼번에 덤벼보라고.
아, 제발 좋은 거 나와. 쓰레기인가.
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.
나이스 스니퍼.
시작이다.
스니퍼. 멀리 특별히 도전에 함께 하자고. 세상 꼴찌 스니퍼와 함께 하자고. 저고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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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래. 스니퍼 껴야겠죠? 왔으니까 그냥. 태호부터 강화시켜줄게요.
어리석.
얘 들고 있어. 얘 한국 했는데 하나. 뭐 할까요?
제 앞에서 미래의
오, 얘 좋은 거 아니야?
잘 해낼 줄 알았다.
편지가 왔나봐요.
오, 링링. 얘는 태호 강화시키자. 태호의 강화.
어리석구나.
찾는 걸 말해봐요. 다 있어요.
주인공 할 수 있나요? 아니요, 그냥 주인공은 생각했어요.
잘 해낼 줄 알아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
오케이, 잠시만요. 그럼 스니퍼 이거 출발 좀 하자.
사냥 시.
필요 없어.
어리석구나.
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?
얘는 필요 없잖아. 그리고 얘한테 가가지고 아, 방금 아이씨.
어리석구나.
뭐다.
뭐?
아, 리더는 안 되는구나. 그래, 리더 안 되니까 리더 설정을 해주고, 그리고 얘를
어리석. 모험을 떠나.
넣을게요.
어리석구나.
당신이 지금 관심 있다고 관심 있는 거 제가 나이스샷. 4강 됐고요. 아, 잠깐만.
잘 해냈다.
그래봤자 원술영웅 있어야 되다. 아, 나 원술영웅 없잖아.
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.
아, 제발 뭐가 좀 좋으면 뭐가 좀 좋은 게 필요한데. 좋은 시즌2 지원형, 방어형, 세나, 마법사. 여기에서 카린 뽑고, 여기서 린 나오면 좋겠다. 린이 나왔으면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. 다음에 다시 키워서 올게요, 네, 여러분. 네, 이상 TV 게임즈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